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들이 그렇게 킹피스에서 열매 안 먹고 생존하기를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나도 일단 해보려고 해요. 근데 유튜브에서 알아온 꿀팁들을 이용해서 첫 번째, 그냥 수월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 뱀한테 미션을 받은 다음에 고기를 찾아가지고 주면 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지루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30배속입니다. 거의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냥 잘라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편집하면서 그냥 이 부분 잘라버릴 뻔했어요. 거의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순간이동해요. 하면서 벌써 레벨 15, 16 찍었습니다. 와, 진짜 배속으로 하니까 레벨이 쭉쭉 오르는데요. 벌써 스모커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모커 칼도 얻었고 30레벨이 돼서 타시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타시 블레이드를 얻게 되었고, 네, 그리고 어떤 상댕이 친구분이 여기서 이렇게 계속 죽었고요. 이렇게 계속 죽고 과거를 반복했어요, 예전에는. 오, 상댕이님이 때려주고 있었네. 빵빵! 저의 특기는 이제 칼로 가려고 했는데 아직 칼 스탯이 낮아가지고 주먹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타시기를 때려주다가 이렇게 상당히 친구분이 빙빙 열매를 던져줬습니다. 그 초보자들에게 그렇게 좋다는 빙빙 열매. 하지만 저는 열매를 안 먹고 렙업을 하기로 했으므로 맛있게 생겼지만 버리겠습니다. 난 열매 따위 먹지 않는다. 칼스탯을 찍어주시고 계속 들어가자! 이렇게 계속 해줍니다.
저는 원래 50레벨 되면 버기섬에 가려고 했는데 상댕이님이 75렙 때 바로 버기섬 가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저는 75레벨 버기섬을 가려고 마음 먹고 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말이죠. 그리고 드디어 50레벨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버기섬으로 가려 하는데 저는 열매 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헤엄쳐 갑니다. 헤엄쳐 가는 것도 그렇게 느리진 않기 때문에. 근데 상댕이님의 말을 듣고 여기서 75렙까지 찍으러 가려고 했는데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올라갈래! 나 살려줘! 오, 간신히 배에 타가지고 올라갔는데 잠깐만요! 우와! 우와! 휴, 살았습니다. 여기서 75렙을 찍고 버기섬으로 가보도록 하죠. 그리고 50레벨이 돼가지고 버기섬에서 레벨업을 하고 있었는데 상댕이 친구분들이 도와주려다가 모르고 보상을 뺏어먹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광대들 이렇게 잡는 것도 좀 힘들어가지고 다시 시작섬으로 돌아가지고 레벨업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가기 전에 이 녀석들을 이렇게 잡다가 레벨업도 조금 했습니다. 힘든 거 좀 참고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타시기가 있는 시작섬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시기를 계속 잡고 있다가 이렇게 타시기를 쭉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드디어 60레벨을 달성하게 됩니다. 벌써 킹피스 성장기 올라간 영상을 따라잡았는데요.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이 합니다, 진짜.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 영상이 그렇게 길진 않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40분 동안 찍은 겁니다. 네, 더 이상은 힘들겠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도 검만, 주먹만을 사용하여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자의 게임채널 구독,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겠죠? 그러면은 안녕!